안녕하세요. 전석철의 유니콘의 브이씨 전석철입니다. 지난 시간에 소셜 네트워크 통해서 이제 본 뭐 페이스북 스토리 그리고 관점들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이어져서 영화에서 <laughs> 이제 저커버그가 이제 투자를 받으려고 투자자를 만나가지고 진행을 해서 실제로 투자를 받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원하지 않는 투자자들을 <laughs> 이제 만나기 위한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음, 영화에서는 숀 파커가 이제 등장을 하면서, 당시에 이제 숀 파커 같은 경우에는 그 냅스터라고 하는 미국을 시대를 이제 들었다 놨다 했던 서비스를 만들었다가 결국엔 냅스터 문 닫고 이제 회사에서 나온 상태였는데, 냅스터 어떤 거냐면 우리 옛날에 과거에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소리바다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음원 같은 경우를 디지털로 이제 파일로 피투피로 이제 공유하는 그런 서비스였는데, 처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음악을 뭐 다른 친구에게 이제 공유하는 차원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서비스를 전개했는데, 결국에는 이게 사실 불법 복제의 좀 여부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거든요. 재산권 침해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냅스터 같은 경우에도 문을 닫고, 한국 같은 경우에도 그 소리바다가 나중에는 이제 서비스를 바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서비스를 하다가 이제 먼저 어쨌든 서비스를 창업해서 만들었었던 선배 창업가였는데, 선배 창업가가 이제 저커버그를 이제 소개를 받아서 이제 만나서 이제 어떻게 서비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에 저커버그가 굉장히 매료되고, 결국에는 숀 파커를 이제 회사 내로 이제 들이게 돼요. 그러면서 숀 파커가 이제 투자자를 소개해서 이제 만나서 투자를 유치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투자자를 만나러 가게 되면서 굉장히 좀 <laughs> 무례하게 만나게 되는데, 처음에 그 이제 숀 파커는 피터 시엘을 이제 만나게 해서 초기 투자를 이제 받게 해요. 그래서 이제 검토를 했고 이제 투자를 하게 됐다라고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주식 교환을 일으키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 과정에 있어서 이제 왈도 세브린이 상당히 피해를 보게 됐고, 그게 이제 초반에 등장하게 되는 그런 법적 소송 중에 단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피터 시엘에게 이제 투자를 받게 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세콰이어 캐피탈을 만나러 가게 하면서 저커버그에게 일부러 잠옷 차림, 그러니까 파자마 차림으로 뭐랄까요, 투자를 받기 위한 피티에 들어가게 하면서 일종의 조롱을 하게 되는데요. 어, 요거는 과거에 숀 파커가 냅스터를 운영했을 때 그 냅스터에 이제 투자를 했던 세콰이어 캐피탈이 어, 투자자였고, 굉장히 여러 가지 앙금이 쌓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복수하기 위해서 미팅을 하게 되는 거고, 그 미팅 전후에 이제 상세한 스토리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투자의 진화 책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 내용까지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사 년경만 하더라도 세콰이어 캐피탈이 이미 거대해져 있고 이미 기득권 브이씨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부심이 굉장히 높고, 어, 좀 일종의 창업자들이 이제 느끼기에는 상당히 좀 고압적으로도 느껴질 수 만한 태도도 좀 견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숀 파커가 이제 잠옷을 입은 저커버그를 들여보냈다. 심지어 미팅 시간보다 늦게 <laughs> 그랬는데 굉장히 재밌는 사례가 투자진에 나와요. 이미 퇴직해서 회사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지 않은 세콰이어 캐피탈 창업자가 돈 발렌타인이라는 분이거든요. 그 분이 마침 사무실에 왔다가 로비에서 그 저커버그가 잠옷 입고 그 회사 로비에 나타난 거를 이제 봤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세콰이어 캐피탈을 처음부터 이제 만들고 일으켜서 뭐 세계 굴지의 브이씨로 이제 만들었는데, 어 재밌게도 천구백칠십 년대에 자기가 이제 그 성공의 단초가 됐던 아타리 투자를 했을 때를 이제 생각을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천구백칠십 년대만 하더라도 당시에 이제 히피 문화가 굉장히 유행을 했었고, 뭐 여러 사람들이 그 스티브 잡스의 그 전기에서 회상하듯이 당시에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도 거의 씻지도 않았고 무슨 명상을 하고 찢어진 옷들 입고 다니면서 거의 그냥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좀 어? 저거 노숙자인가 보다 라고 생각할 정도의 차림새를 하고 다니고, 어쨌든 그런 게 굉장히 유행하던 때여서 당시 이제 돈 발렌타인이 아타리 투자했을 때 아타리 창업자가 놀란 부시넬이라는 분인데, 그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특이한 기행을 많이 했고, 심지어 투자자들 왔을 때 미팅을 자기가 이제 욕조에서 목욕하면서 아, 이 욕조 들어와서 나랑 투자 논의를 하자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좀 그런 개성이 강했고 그런 괴짜들한테 이제 투자를 했던 게 문득 떠올랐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런 분위기가 아니지만 그 발렌타인은 굉장히 그때를 떠올리면서 급히 이제 회의실로 먼저 이제 저커버그와 미팅을 하려고 하는 세콰이어의 이제 파트너들이 뭐 잔뜩 앉아있는 회의실로 들어가서 어, 파트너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저기 앞에 지금 청년 미팅할 것 같은데 그 사람이 뭐, 무슨 옷을 입고 있든 상관하지 말아야 된다. 이거 그냥 시험이다. 그가 왜 잠옷을 입고 왔는지 절대 물어보지 말아야 된다 라고 미리 얘기를 해서 그 파트너들이 아, 지금 저커버그 들어올 건데 어떻게 하고 오는구나 라고 좀 감을 잡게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세콰이어 임원들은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창업자 그 세콰이어 캐피탈의 설립자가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그러면은 인내하면서 화내지 말아야지 라고 이야기를 이제 들었다라고 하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저커버그는 들어와서 더 무례하고 조롱에 가까운 행동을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커버그가 들어와서 이제 페이스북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그 와이어호그라는 파일 공유 서비스에 대해서 프리젠테이션 했다라고 하는데 그 내용들이 그 들어봐도 아 이거는 굉장히 좀 이제 일종의 진짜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약간 복수의 개념이다. 숀 파커의 복수의 개념이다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좀 그런 복수의 내용들이 좀 있다라고 할 정도로 무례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프레젠테이션의 제목들을 보면 와이어호그에 투자하지 말아야 될 열 가지 이유라고 하면서 그 이유들 몇 가지를 이제 나열을 하는데, 일단 우리는 수익이 없다. 그리고 우리는 잠옷 차림으로 당신네 사무실에 늦게 나타났다. 아예 그거를 그러니까 하기 위해서 그 내용에도 피티 내용에도 이제 적어놨던 거예요. 그리고 투자 받지 말아야 될 이유를 여러 가지 열거하는데 그 중에 또 숀 파커가 참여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당시 세콰이어 캐피탈에 이제 재직하던 직원인데 로엘로프가 오라고 해서 이 자리에 온 것뿐이다 라고 <laughs> 이제 제시를 하는데, 그래서 뭐 세콰이어 캐피탈의 임원들은 결국 참았지만 어쨌든 투자는 진행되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까다롭게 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뚫어내고 투자했던 사례도 투자의 진화에 이제 기재가 돼 있어요. 당시 엑셀 파트너스의 케빈 에프러시라고 하는 브이씨가, 젊은 브이씨가 있었는데, 엑셀 파트너스만 하더라도 앞서 세콰이어 캐피탈처럼 굉장히 이제 전통이 있는 브이씨고 규모를 이제 갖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에프러시 같은 젊은 직원들에게, 젊은 이제 심사역들에게 인터넷 서비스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탐색할 기회를 이제 부여를 했다라고 하는데, 이제 에프러스와 엑셀은 그 이제 페이스북 전에 이제 스카이프에 투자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창업자가 너무 무례하고 괴짜 같아가지고 투자 기회를 이제 놓쳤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 이후에 스카이프가 대박이 나는 거를 이제 지켜보기만 하면서 어 좀 이상해 보이는데 창업자 되게 이상한데, 그리고 우리한테 상당히 이제 무례하게 구는 것 같고 말도 계속 바꾸고 뭔가 투자 받기 위해서 뭐 아 이 value 제시했다가 갑자기 아 그거 아닌 것 같아, 갑자기 더 높여야 되겠어, 뭐 이런 식의 커뮤니케이션을 일관되지 않은 커뮤니케이션들을 하는데 이거 과연 투자해야 되나? 라는 상황에서 이제 놓쳤고 대박이 나는 기회를 발견해서 아 앞으로는 좀 생각 좀 다르게 해봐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고 있던 차에 이제 페이스북을 이제 소개를 받게 됐어요. 그러니까 소개를 받았다는 것도 정식적으로 페이스북에 누구를 받았다가 아니라 아 페이스북이라고 요새 스탠포드 대학원생들 그리고 대학생들이 굉장히 몰두하면서 쓰는 서비스 있는데 한번 봐라 라고 해서 그냥 그 서비스를 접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접하게 돼서 이거 어떻게든 투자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든 페이스북에 이제 C-level들한테 루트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저기 이제 찔러보고 다니는데, 당시에 페이스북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명한 브이씨들을 찾아다니면서 좀 어떻게 보면 일부러 찾아가진 않지만 요청을 하면 아 우리 투자 받을 생각 없다라고 하고 굉장히 조롱하거나 아니면 굉장히 무례한 행동을 하던 때였기 때문에 어 당시 상황은 좋지 않았지만 어떻게든 투자하고 싶어서 여러 루트를 통해서 끈질기게 달라붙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번번이 거절당했습니다. 때문에 간신히 이제 어떤 기회를 통해서 이제 만나게 됐는데, 페이스북 이제 그 저커버그랑 이제 숀 파커는 아, 당신 어차피 우리 비즈니스 이해 못할 거다라고 간접적으로 전달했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비즈니스 이해 못할 거고 우리 가치에 대해서도 납득 못할 거기 때문에 만나봤자 시간 낭비인데 굳이 만날 필요 있겠냐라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끈질기게 달라붙어가지고 만났어요. 만난 상태에서 나는 이 회사가 어느 정도로 가치 있는지 알고 있다라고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에 우리 엑셀 파트너스 파트너 회의에 오게 되면 거래 조건 바로 제시를 하겠다. 그리고 그때도 마음에 안 들면 그 이후에는 내가 연락 다시는 안 할게. 한 번만 와주라 라고 하면서 설득을 하는 장면이 나와서 되게 흥미있게 봤어요. 저도 이제 뭐 예전에 이제 투자를 꼭 하고 싶은데 투자 받을 생각이 없는 분들한테 어떻게든 접근하게 하고 싶어서 그 서비스나 아니면 그 이제 하려고 하는 사업에 대해서도 상당히 그 전후 그리고 뭐 산업에 대해서도 이제 나름대로는 이해를 이제 하고, 나는 이 정도로 시간을 들일 정도로 진짜 진정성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해보자 라고 설득했었던 사례도 있는데, 굉장히 그 생각 나면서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이제 엑셀 파트너스 그 회의에 이제 간신히 붙잡아 가지고 이제 초대를 했는데, 이때도 저커버그는 뭐 일부러 조롱한 건 아니지만 뭐 진짜로 아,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어 라는 태도로 이제 일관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복장 자체도 잠옷까지는 아니지만 반바지에 아디다스 그 슬리퍼 신고 나타났다라고 하면서 거기서 이제 상당히 <laughs> 이제 어쨌든 격식을 갖춘 사람들한테 할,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마시고, 근데 웬만하면 안 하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좀 뭔가 무례하게 굴었음에도 불구하고 엑셀 파트너스의 이제 파트너들은 <laughs> 당시에 그 이제 애플워치가 상당히 어 강조를 했고, 그리고 내부에서도 우리가 저번에 스카이프처럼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놓치면 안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있어서 그 내부적으로도 사람들이 다들 단단히 마음 먹으면서 아 어떤 그 조롱을 받아도 좀 일단은 참으면서 버티겠다 라고 하는 이제 마인드를 가지고 이제 만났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저커버그가 그렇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경쟁자들보다 조금 더 높은 value도 제시하고 천만 달러를 바로 투자해 줄게 라고 해서 어 바로 이제 그 결과 투자를 하게 되었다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조롱과 그리고 인내를 그 한 대가는 굉장히 크게 돌아왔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페이스북이 공모했을 때 백이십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거액의 그 성공으로 돌아오게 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맥락 없이 보면 좀 상당히 이상하잖아요. 그 당시에 이제 좀 문화 어땠길래 그러면 이런 젊은 사람들이 창업한 거 무조건 막 자기 앞에서 이상한 짓 하고 조롱하고, 거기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 이거는 예의가 아니죠. 예의가 아닌 행동을 하더라도 다 용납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냐라고 볼 수 있는데 절대 그런 내용은 아니고 맥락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당시에 실리콘밸리에도 이제 닷컴 버블이 이겨내고 규모와 전통을 갖추고 이제 좀 뭐랄까요, 딱딱하게 이제 고압적으로 구는 이제 브이씨들이 이제 형성이 돼 있었고, 그리고 기존의 이제 전통의 이제 브이씨들과는 좀 다르게 창업자들 이제 중심으로 그 성공적으로 exit을 한 창업가들 중심으로 어 이런 전통의 브이씨들과 이제 대립하는 문화가 좀 만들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약간 좀 극적으로 대비한 사례가 아닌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짤막하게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당시에 이제 이제 성공적으로 exit한 이제 창업가들 같은 경우에는 아 조금 더 지금의 브이씨들이 이제 자금을 투입한 다음에 좀 과도하게 경영에 관여를 하고, 그리고 그 경영에 관여를 한 상태에서 이제 창업자들을 좀 배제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전문 경영인 도입해서 이제 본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성공 공식대로 회사를 이끌면서 이제 상장을 시키려고 하는 그런 추세가 강한데, 그것보다는 창업자가 처음에 생각했던 거, 그리고 그 생각했던 것과 그 비전을 어떻게 더 이제 성공적으로 발현을 할 수 있을 것인가를 같이 고민하고 좀 이해한 상태에서 굉장히 후원을 하는 그런 관계로 이끌어내겠다라는 문화가 좀 이제 충돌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규모 있는 전통의 브이씨로는 클라이너 퍼킨스와 그리고 세콰이어 캐피탈, 그리고 뭐 엑셀 파트너스 말씀드렸던 그런 곳, 아니면 벤치마크 뭐 등등이 있었고, 그래서 창업자 출신 혹은 신진 세력으로 이제 대표되는 이들이 당시에 이제 와이 컴비네이터, 뭐 폴 그레이엄이 이제 만든 회사죠. 또는 이제 피터 티엘의 이제 파운더스 펀드, 뭐 아니면 좀 뒤에 설립되는 이제 안드레센 호로위츠 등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쪽이 맞다, 절대적으로 이게 맞는 거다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경기 변동과 더불어서 시대 대세가 좀 왔다 갔다 하는 면이 있습니다. 그 전통의 브이씨들이 이제 뭐 생각하는 대로 이제 투자를 하고 그게 성공으로 이어지는 게 이제 맞았던 시기도 있고, 그 이후에 이제 말씀드렸던 이제 차, 뭐 신진 세력들이 아 이제 조금 더 창업자 입장에 더 접근을 하고 창업자를 이제 도와주는 쪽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하면서 좀 과도할 정도로 <laughs> 그쪽을 이제 또 용인하는 면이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성공이 이제 계속 뒤바뀌면서 좀 균형점을 찾아가고 그 시대의 대세가 이제 왔을 때, 지금의 시대는 자본시장의 중심이기 때문에 자본시장에서 어, 선호하는 면을 각자 잘 갖추고 살아남을 수 있는 회사들이 각광을 받을 수 있다, 뭐 등등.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시대에 맞는 또 이제 회사들이 나오고 성공 사례들이 등장을 하면서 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민을 <laughs> 하게 되면 그 앞서 사례에서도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자본시장에서 용인될 수 있는 창업자의 그런 뭐 일종의 똘끼랄까요? 그게 어디까지일까라는 것도 좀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창업자가 개성을 유지하면서도 시장과 소통도 이제 잘할 수 있도록 어떻게 뭐 유도하거나 아니면 어떻게 긍정적으로 발현하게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고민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게 되면서 뭐 앞서 말씀드렸던 그 뭐 crypto 시장과 더불어서 뭐 샘 뱅크먼 프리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그냥 저커버그는 되게 장난일 정도로 훨씬 더 똘끼 있는 짓 많이 하고 저게 경영자가 맞나? 라고 할 수 있는 정도의 행동도 많이 했는데, 약간 이런 뭐 전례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또 뭐 그 똘끼가 있어서 아 이거 너무하네 라고 해서 그 기회를 놓치는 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아마 그 에프티엑스에도 이제 투자를 해서 많이 손실을 본 브이씨들의 사례들이 또 나타났듯이, 어떻게 균형점을 만들 것인가, 그리고 어느 정도가 내가 그런 뭐랄까요, 인내하고 용납할 수 있는 창업자들의 개성의 그 한계는 어딘가를 투자자 본인들도 각자 잘 이해한 상태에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균형점을 맞춰가는 게 항상 중요하지 않나라고 이 에피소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좀 보게 되는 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 제가 이렇게 페이스북의 이제 투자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사실 아, 그 페이스북의 성공 스토리 자체가 그, 그 이천십 년 전후에 그 미국 실리콘밸리의 이제 뭐랄까요, 그런 투자 문화, 그리고 그런 브이씨들 문화, 그리고 창업자들 문화와도 굉장히 그 밀접하게 관계가 되면서 그 때의 시대상 자체를 대변하기 때문에 사실 페이스북의 성공 스토리와 그리고 위기, 그리고 그 다음 이후의 얘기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씩 말씀드리면 그 자체가 하나하나 그냥 분량이기 때문에 좀 시간 가, 시간을 좀 길게 보면서 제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아, 또 생각했을 때 이거 의미 있었지, 이거 말씀드려야지 라고 할 때마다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